안녕하세요. 갓사이드입니다. 이 시간에는 저번 수요 예배 때 설교를 듣다가 굉장히 은혜를 받은 대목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하나님 믿어서 복받았다, 사업이 잘 되었다, 돈을 많이 벌었다, 이런 간증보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핍박을 견디며 살았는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대전 그리스도의 교회 우선일 전도사의 설교를 일부분 편집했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이건 교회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들은요, 하나님의 머리 꼭대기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하나님 되기를 바라면서 살아갑니다. 마지막이 가까이 올수록요, 점점 더 치밀하게 완벽하게 하나님을 대신할 것들이 나타날 겁니다. 이건 성경적인 겁니다. 하나님을 완벽하게 대체할 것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나 절대 혼란스러워하거나 의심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하나님을 대체하려고 했던 모든 시도들이 그 대단했던 기세가 무색하게, 그 능력이 무색하게 역사 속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종국에 세상 전부 집어삼킬 만한 대단한 이론과 세력이 등장하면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대신할 어마어마한 것이 나타나면 그때는 아시면 됩니다. 주님 오실 때가 됐구나. 우리는 세상에 두려워하지 않고 이미 이기신 주님, 그리고 또 영원히 이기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승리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죄사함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이긴 자입니다. 그러니까요, 세상과 주님 사이에서 적당한 저울재기 그만두고 하나님 사랑, 세상 사랑 간에 결단을 내리고 세상 복판에서 복음을 외치다가 주님 만날 날 기대하는 성도들 되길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초기 교회에 이렇게 살았던 성도들의 이야기가 있어서요, 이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 험악했던 로마 치하의 험악한 시대에 이 초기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갔을까? 어떻게 꺼지는 등불 같았던 이 교회가 이 복음이 온 세상 만민에게 전파되는 힘을 얻었을까? 2세기의 교회 지도자 아리스티데스가 하드리아누스 황제, 로마 황제에게 보낸 호교론 편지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실제하는 정체성을 이때 당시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어떻게 승리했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온유하고 사랑스럽고 점잖고 진실하며 서로 사랑합니다. 과부를 얕잡아 보지 않고 고아를 보호합니다. 재산이라고는 시기심을 자극하지 않을 정도밖에 지니고 있지 않지만 가진 것이 없는 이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떠돌이를 보면 자기 집에 맞아들이고 마치 친형제처럼 기뻐합니다. 그들은 육에 따라 서로 형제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영에 따라 그리 부릅니다. 가난한 사람이 죽은 것을 보면 그들은 저마다 힘 닿는 대로 너그럽게 매장해 줍니다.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고소당하여 단죄되거나 감옥에 갇힌 것을 알게 되면 기금을 모아 그에게 필요한 것을 보내줍니다. 포로로 잡힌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이틀이나 사흘 동안 단식을 해서 자신들의 양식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오 황제시여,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원리입니다. 구제 잘했다고 많이 베풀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오히려 고난 당하면 당했고 핍박받으면 받았고 가난하면 가난했을 이 상황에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명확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이 험악한 세상 한복판에 우리를 이렇게 세워두신 이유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이들은 이렇게 살아냈습니다. 성도님들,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 세상 복판에 살고 계십니까? 그렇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정말 어떻게 저렇게 살았을까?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본 제자들이 모두 죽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 없을 때, 그리고 아직 경전도 없을 때 오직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그것에 의지하여, 그것만 의지하여 어떻게 신앙을 지키고 저렇게 위대하게 예수님처럼 살았는지 대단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당신들의 그 고귀한 신앙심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을 본받고자 노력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